자, 22번 들어갈 차례지. 한 줄 요약하면 어떤 내용이다?
개인의 학습 기능은 한정된 문화적 맥락 속에서 한정된 문화적 방식으로 발휘된다. 즉, 문화와 학습은 뒤얽혀 있어서 개인의 문화적 경험이 학습에 영향을 끼친다.
내가 뭘 배우겠다라고 하는 거는요, 개인이 아무리 능력을 발휘하려고 해도 어떤 문화적 맥락이라고 하는 거에 한정이 돼 있다 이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내용 요약한 거 1번 어떤 내용이다?
다양한 분야에서의 연구와 이론은 학습자들이 뭔가를 배우는 기능을 발휘하는 것은 문화적으로 한정된 맥락에서 한정된 방식으로 이루어진다고 주장한다.
맘만 먹으면 무한대로 다 모든 걸 다 배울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자, 2번 어떤 내용이다?
모든 인간이 공통으로 공유하고 있는 기본적인 뇌의 구조와 처리 과정 등이 있지만 배움이 발생하는 것은 공유된 기본적인 것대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는, 즉, 똑같은 방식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
자, 인간이 모든 뇌 구조 속에는요, 뭔가를 배우는 걸 처리하는 공통된 과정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모든 학습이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다 이거. 각자가 경험한 문화가 뭐냐에 따라서, 각자가 경험한 학습 배경이 뭐냐에 따라서 학습은 다 다르게 이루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어떤 내용이라고요?
학습은 개인의 정확한 경험에 의해서 생성된다는 것. 개인의 학습은 기본적으로 개인의 주요한 문화, 정밀하게는 개인의 경험에 의해서 생성된다는 것.
배우는 사람이 그 사람의 경험이 뭐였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이 학습하게 되는 것이 다 달라진다. 그런 얘기예요. 자, 핵심 어휘 가봅시다. function이 뭐라고요?
기능.
Contribute to
뭐뭐에 기여하다.
defined context.
정의된 맥락.
Age related stages는 phenomena,
나이 관련 단계. 현상.
현상들이지요. 단수는 phenomenon. 그 다음에 influence는
영향.
영향 또는 영향력. influential 그러면 형용사로서 영향력이 있는 그런 말이지.
사회적인.
intertwine 그러면 오케이.
뒤얽히다.
우리 독해할 때 묶어주기 잘 해야 된다 그랬죠? 묶어주기 할 때 어디를 묶어야 된다? 첫 번째, 전치사 나오면
마지막 명사.
그 전치사 이후에 이루어지는 마지막 명사까지 묶어야 된다. 연결사가 나오면 그 연결사 이후 종속절까지 문장을 정확하게 이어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거 항상 잘 기억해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여기 나왔지, that이.
네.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 Evolving understanding that, that 이하를 이해하는 것을 진화시켜 나간다. 그런 말인데 모든 학습자들은 성장하면서 배운다. 이런 얘기지. 여기도 and 앞에 grow와 learn이 병렬로 이루어진 것도 덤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병렬이 또 나왔습니다. While 한편 인간들은 땡땡을 공유하면서 땡땡을 처리한다 이런 얘기지. And 뒤에 process와 and 앞에 share이 병렬로 이루어졌다 그런 얘기고요. 자, 수의 일치. Each가 주어로 나왔지요. Of부터 phenomena. Phenomena가 원래 복수란 말이지. 그럼 be동사 앞에 나와 있는 단어가 복수라고 해서 복수 취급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치사부터 마지막 명사까지 나오는 걸 묶어주는 건 문장이 뼈대구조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이 문장에서는 each가 주어다. 그래서 동사는 단수 동사인 is를 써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happen은 발생하다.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지요. 수동태로 표현될 수 없다는 것을 주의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학습자들은 기능을 발휘합니다. 뭐 배움에 대한 기능이겠죠. 어떻게 학습을 하느냐라고 하는 그 기능이 발휘되는데 within complex developmental, cognitive, physical, social and cultural systems. within부터 systems까지 묶어야 되겠지.
네.
학습자들이 기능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학습자들이 뭔가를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 안에서 배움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복잡한 발달 체계, 인지 체계, 신체적, 사회적, 문화적 체계 속에서 기능이 발휘되는 겁니다. 이런 얘기지요. 리서치, 조사와 이론, 연구와 이론인데 from부터 fields까지 묶고 나니까 다양한 분야에서 나온 여러 가지 조사와 이론이 have contributed to 어디 어디에 기여해 오고 있다는 거지요. 어디 어디에 기여해 오고 있냐면 이해를 발달시키는 것에 기여해 오고 있대. 무엇을 이해하는 걸 발달시켜주고 있다? 모든 학습자들이 성장하고 배우는 것은 어디에서 성장하면서 배운다? in부터 context 묶어주고 나니까 문화적으로 한정된 방식으로 그리고 문화적으로 한정된 상황 속에서 한정된 방식으로 배운다. 이런 것을 이해 시키는 것을 발달시키는 데 기여해 오고 있다 이거죠. 아, 보니까 사람들이 어떤 한정된 맥락 속에서, 내가 한국에 살면서 아프리카어를 못 배우잖아요. 내가 처해 있는 context, 맥락이, 환경이 한국이잖아. 한정된 환경이야. 여기에서 아프리카어를 못 배운다 이거야. 한정된 방식으로. 학원을 가든지 학교를 가든지 해서 배우는 거지.
네.
무작정 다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이해를 발전시켜주는 데 기여해오고 있는 여러 분야에서 나온 연구와 이론이 있다 이거지. 자, while 뭐뭐이지만 그런 뜻이고요. 인간들이 기본적인 뇌구조를 공유하고 있죠. 또 인간이 기본적인 정보 처리 절차를 공유하고 있죠. 근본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가족과의 관계, age related stages, 나이에 관련된 단계, 그리고 many more, 훨씬 더 많은 것으로 훨씬 더 많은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인간들이 공유하고 있지만 each of these phenomena, 이런 현상들의 각각은 형성이 되어지는 거지요. 뭐에 의해서 형성된다고? 어떤 개인의 정밀한 특별히 개인적인 경험에 의해서 형성되어진다는 겁니다. Learning does not happen. 학습이 발생하는 게 아니래요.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발생하는 게 아니래. For all people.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학습이 똑같은 방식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하지요. 왜냐하면 문화적 영향력이 있어서 문화적인 영향력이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From the beginning of life. 인생의 시작 때부터. These ideas about the intertwining of learning and culture, 학습과 문화의 얽힘에 관한 이러한 여러 가지 생각들이 have been supported, 지지를 받고 있대요. 연구에 의해서. On many aspects, 많은 면에 대한 연구에 의해서. 어떤 면, 학습과 발달의 여러 가지 많은 면들에 대한 연구에 의해서 supported, 지지가 되어지고 있다. 그런 얘기지. 학습 그리고 문화 이런 것들은 뒤얽혀 있어서 문화, 문맥, 개인적인 경험 이런 것들과 무관한 학습이 이루어질 수가 없고 기본적인 뇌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모든 사람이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것들을 학습하는 것이 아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학생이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네. 자, 다음 우리 보강 시간에는 요거 4번 4개 나간 거에 대한 거, 저 서술형 준 거 다 외워갖고 와서 시험 보세요.
네.
몇 번씩 시험 볼 수도 있어요.
네.